다들 연말인데 뭐 하셨나?
그래도 우리 농민들 연말인데 보러 와줬네. <laughs> 꼰.
<laughs> 신년 계획이나 짜자고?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근데 신년 계획을 오늘 세워? 원래 근데 마지막 날에 신년 계획 세우는 거 아니야? 그 제목도 이거 연말인데 뭐 하죠? 이런 거 하지 말고 연말에도 커플 버추얼 어떨까? 이렇게 약간 고급지게 바꿔야죠 이거. 그리고 고급 방송이잖아. 왜 자꾸 이런 B급 감성을 하려는 거야 이 고급 방송에.
아 고급지지 않은데 아 우선 그럴게요.
A급 방송에.
사실 오늘 게임할까도 했는데 제 손이 지금 또 왼쪽 오른쪽 둘 다 피가 나 가지고 하나는 손가락 살짝 거의 파내 버리고 하나는 손도 속 안은 파내 버려 가지고 일하다가 어쩔 수 없이 돈 벌어야지 방송도 하고 돈 벌어야지 왕자랑 결혼도 하고 돈 벌어야지 집도 사고.
정. 아니 그래 너무 잔인한데. 우리나라 진짜 돈 없이 못 사네.
<laughs> 아 나 오늘 복권 샀어 복권.
<laughs>
열어볼까? 오늘 거거든.
오늘 거 복권 있다고요?
당첨되면 방종해야지.
기대하지 않고 해야지 당첨된다고요. 기대하지 마요.
어 너무 아쉽게 당첨됐다 야.
아니 뭐 3등 그 5,000원짜리도 당첨 안 된 거예요?
네.
<laughs> 네요.
아 너무 아쉽게 당첨된 것뿐이에요. 다음에는 될 거예요.
<laughs> 연말인데 커플 방송. 현타가 오히려 좋은 거지.
<laughs>
남들은 버추얼 방송 보지만 우리는 커플 방송 보자.
그치, 그치. 행복하지?
<laughs> 남자공주 사실 데이트 갈 수 있지만 데이트 안 가고 방송을 켰잖아.
맞지, 맞지.
김환자지만 반김환자라 하자.
맞지, 맞지.
반김환자인 걸로.
<laughs> 와 저 요새 앨범 안 써요 요새 저.
아 요즘은 근데 진짜 맞은 적 없는 것 같아.
뭐 근데 요즘 맞은 적 없다고 하면 내가 항상 때리는 사람 같지 않아요?
요즘은 더 있어요. 가끔 찍은 거.
아 불만이면 바닥에서 자.
침대를 하나 더 사는 건 어떨까요?
각방 쓰는 건 어떨까요?
맞아. 왕자가 진짜 할 얘기가 많아. 공주가 혼자 켰을 때? 왕자 혼자 켰을 때 그렇게 말을 많이 안 하는데 진짜 혼자 키면은 진짜 교양 방송 하는데 격식 있는 교양 방송.
누가요?
농민 지식인들 모여다가 이제 요즘 이제 방송 상황에 대해서 현 버추얼 상황, 버추얼 이들 어떡하는가 고급진 토론하죠 이제.
왕자 혼자 하면 유튜브 안 키더라. 딱 봐도 클립 안 만들게 하려고.
맞아요. 아니 근데 자꾸 하면은 그 끝나고 나서 여기 클립 보낸다니까. 아니 뭐 한두 번 했어야지. 계속 클립 보내고 막.
충실한 농민이 느리잖아. 충실한 신하잖아 자기야.
이거 일름보들이지 일름보들.
<laughs>
우리 규농민도 좀 뭐 달라진 것 같은데?
닉네임 앞에 섹시한 허벅지 사라졌잖아.
왜 그거 좋았는데 왜 뺐어?
<laughs> 앞에 닉이 카나프님의 섹시한 허벅지였나?
아 맞아. 카나프공의 허벅지 도둑?
허벅지 도둑이요? 네? <laughs> 허벅지 도둑.
<laughs> 네, 허벅지 도둑. 허벅지 어떻게 도둑하냐?
<laughs> 다리 한 짝 떼어놓은 거예요?
어떻게 분할하면 되지 않을까? 버추얼이니까.
<laughs> 그 왕자도 어깨에 탈부착하면 안 돼요?
버추얼 세상에 두고 왔다. 왕자 어깨를요?
네. 왕자 때문에 침대가 작아 가지고 내가 때리는 것 같아. 왕자 어깨가 넓어 가지고 어깨가 또 여러분들 직사각형이잖아. 지금 약간 각져 있잖아요. 아프다니까요. 어깨로 날 때린다니까요.
응, 왕자 어깨 넓긴 하죠. 억울한데?
왕자는 대자로 누워 자면 안 돼.
아니 근데 왕자 억울한 게 공주가 대자로 안 자면 되잖아요. 아니 자기가 대자로 자놓고 이거 맨날 옆자리 먼저 자고만.
아니야. 왕자가 대자로 자고 내가 이제 쭈그려 자잖아 자기야. 내가 이제 오빠 안고 그러잖아.
예?
근데 오빠 안을 때 어깨가 너무 거슬려요. 좀 그거 갈아 가지고 좀 그 둥글게 하면 안 돼? 이게 왕자라고.
야, 여기부터 좀 잘못됐는데?
그리고 약간 저 여기 약간의 틈이 있어요 여기. 네.
그림 너무 하찮은데?
떨어지는데. 왕자가 이렇게 잔단 말이야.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서 앉는단 말이야. 근데 왕자가 말하는 거는 요거예요. 왕자가 이렇게 쭈그러 자는데 내가 여기까지 와 가지고 하나
그래, 저거라니까? 아니 자리가 저만큼 있는데 심지어 어깨 넓다 해서 옆으로 자는데 왕자 옆에 보고 자는데 벽 보고 자는데 벽 어?
<laughs> 근데 저는 사실 그 대자로 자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옆에서 구석탱이로 혼자 자는 게 편해요. 내가 어떻게 이 상태로 왕자를 때린다. 안 된다니까. 이거 오빠 혼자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때리고 아 나 코피 터졌어 하고 있는 거라니까 자기야.
이미소! 공주가 잠버릇이 안 좋아요.
아니야. 저 정도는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결론은 뭐다? 왕자 잘못이다. 지키지 못한 왕자 잘못이다.
아니 왕자 잘못이 아니고 왜 뺏어갔냐니깐요.
그것도 이유가 있어 자기야. 봐봐.
무슨 이유야.
또 아까 자 있고 내가 이불 덮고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.
이불을 왜 3 개나 해야 되나?
근데 내가 더워서 벗었다 했잖아요 이렇게 해 가지고. 그 이불이 여기 있겠죠? 하지만 왕자 이불은 여기 있겠죠? <laughs> 그러면 사람은 가까운 거를 집으려 하니까 가까운 거를 획 해 가지고 왕자 이불을 여기 이렇게 딱 놨겠죠.
아니 이거 왜, 아니 애초에 가깝잖아.
그 왕자가 할 일이 뭐냐? 이불 3 개? 이불 지키는 거? 바로 온도 조절.
온도 조절을 왜?
내가 이불을 안 뺏을 수 있게 항상 그런 최적한 상을 만들어 줘야 된다. 그러면 우리 둘 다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이불을 덮을 수 있다.
<laughs> 왕자 돈 많이 벌어야겠다.
<laughs>
돈 많이 벌어서 각방 쓰는 걸로 우리 생각 좀 해봐야겠다 이거.
<laughs> 네.
각방도 나쁘지 않을지도.
이게 저희 커플 버추얼의 알콩달콩한 침대 이야기였습니다. 아 너무 야해.
와. 와.